자, 이번 주 롤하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주 롤하이는 149회차 롤하이고요. 6월 7일부터 6월 13일까지의 영상들 중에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 신청 방법은 고정 댓글에 동영상 링크로 되어 있는 설명이 있으니까 많은 신청 부탁드리고요. 자, 그럼 바로 가볼게요. 자, 이번 주 첫 번째 영상입니다. 탈취범이라는 영상으로 보내주셨습니다. 자, 우르프고요. 우르프 1레벨 싸움이구나. 1레벨 싸움. 오, 죽을 뻔했어. 와! 하하하. 우르프만 하면은 꼭 저런 애들 있어. 요네로 E 쓴 다음에 대포 타고 오는 놈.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유유유채화 채채채채화 채화 유채화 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자, 조이 우르프죠, 우르프? 자, 유채화가 어이 뭐야? 이러면 겹치겠다. 와, 개빨라. 와, 이러면 오, 효과가 중첩되네. 야, 이거 재밌겠는데? 유채화 중첩이 되네요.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노틸이 쏘아올린 작은 공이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습니다. 칼바람이고요. 자, 니코가 들어가서 와, 아름답게 펜타킬. 눈덩이 궁 눈덩이 해가지고 들어가가지고 정확하게 5명 이쁜 각을 노틸이 만져줬습니다. 노틸이 만들어줬어요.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깡깡깡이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습니다. 자, 모데카이저네. 모데카이저가 우르프. 자, 진 데려가서 <laughs> 모데카이저가 뚝배기 깨는 소리였습니다. 지금 여기서 요렇게 진실의 방이 형성됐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이상으로 못 나가는 거예요. 여기 이상으로 못 나가는 겁니다. 대가리 뚝배기 그냥. 아, 이런 영상이었어요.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자, 저글링 러쉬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저글링 러쉬. 아, 신챔이다. <laughs> 야, 이거 어떻게 가능한 거야? 아!
아니 아무리 빅웨이브라 그래도 저게 가능해? 여기서부터 갖고 왔구나. 아 근데 벨베스 처음에 진짜 개쓰레기챔인 줄 알았는데 지금 좋은 것 같아. 역시 라이엇은 신챔을 구리게 안 만들어. 자, 그 다음 영상 무고한 희생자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습니다. 무고한 희생자. 자, 트리스타나 점프 타워 깨러 왔네요. 그레이브즈 궁극기 이름이죠? 트위치랑 트리스타나 집에 가고 있어요. 한태공구 끊겼어. 자, 와, 아 이게 진짜 무고한 희생자네. 얘는 트리스타나를 노린 건데 그레이브즈는. 여기서 두꺼비 스틸에서 체력 올리고 <laughs> 두꺼비 스틸해가지고 체력 채웠죠? 그리고 지가 살아갑니다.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BDD 빙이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습니다. 슈퍼토스 말하는 것 같아요. 아지르. 가붕이 느려. 와! 와! 뭐야 저거 애니비아 벽까지 써가지고. 야, 아지르가 이런 또 시원한 맛이 있어. 엄청 높게, 엄청 높게 떠가지고 얘가 보는 맛이 있어요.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그 다음 영상. 희망의 빛이 보이십니까? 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타릭이네요. 자, 넥서스 깨지기 직전이에요. 아, 타릭 무한스턴. 자, 우물 안에서. 아이고. 어이구? 아니, 이게. 아니, 이거. 아예 안 움직이는데요? <laughs> 아예 안 움직이는데? 이런 CC 연계 같은 것들도 잠깐의 시간은 있어. 잠깐의 시작은. 아니 근데 그냥 가만히 서 있는데? 원래 직스 하나로 시작했는데 하나로 시작했다가 둘, 그 다음에 셋. <laughs> 아니 어떻게 아이디가 기절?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역적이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역적. 자, 칼바람 6레벨 타이밍이네요.
자, 저기. Heal pack 먹어, heal pack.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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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진짜. 아니, 왜 그걸 땡겨가? 왜 그걸 땡겨가? 졸라 빨리 와가지고 말발을 질러가네. 꽉! 와, 기가 막혔습니다. 역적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이게 신챔? 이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신챔 가오리.
파랑 팀의 포탑이
아, 불맛 난다니까. 가오리. 이게 여제? 여제님 집 가신다. 애니비아 왔고요. 어? 가오리. 가오리 가오리. <laughs> 다다다다다다닥. <laughs> 아, 졸라 세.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아, 아니 이 캐릭은 근데 적응이 되면 안 웃길까? 만약에 나중에 대회 나와도 졸라 웃길 것 같은데. 다음 영상입니다. 지금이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지금. 다이애나 드래곤 싸움인 것 같아. 드래곤 싸움. 요네 들어와서 아무것도 안 하고. <laughs> 자, 들어와서 야, 와, 야이에나. 야이에나가 이게 진짜 또 기가 막히지. 자, 이니시가 기가 막혔습니다. 이니시가. 야이에나 이게 진짜 맛이 있어. 시원해. 와, 진짜. 야이에나 조합은 야쏘 중에서는 최고 조합이야. 자, 요런 영상이었고까지가 이번 주 롤하이 영상이었습니다. 이제 투표 갈게요. 자, 이번 주 공동 3등 영상입니다. 저글링 러쉬였어요. 저글링 러쉬. <laughs> 자, 신챔이 미니언 모아가지고 왔어요. <laughs> 너무 많아. 와, 나서스도 있어가지고. 와, 이렇게 몇 마리를 데리고 온 거야?
자, 이번 주 공동 3등 영상입니다. 역적이었어요. 진짜 그야말로 역적. 자, heal pack 먹고 한타 준비. 갑자기 스카너가 와가지고 말파이트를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하고 그냥 기가 막힌 이니시였습니다, 스카너에. 자, 그 다음에 이번 주 2등 영상 벨베스의 아주 신챔의 화려한 플레이를 볼 수 있습니다.
파랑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여제님의 화려한 플레이 가자. 여제님의 알까기를 보자. <laughs> 와, 이 진짜 개사기야. <laughs> 와, 이런 영상이었어요. 자, 그 다음에 자, 타릭 무한스턴이었죠. 희망의 끝이 보이십니까? 라는 제목. 진짜 무한스턴이 뭔지 보여줬어요. 자, 일단 직스 옆에 베인도 들어왔고, 트위치도 뿅망치 맛이 그리웠는지 들어와가지고 셋이서 서 있습니다. 아, 이거 참 안 움직여요, 안 움직여. 자, 이런 영상이었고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가 이번 주 로라이였고요. 자, 언제나 말씀드리듯 영상 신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다 감사하고 시청해주신 분들 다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주 롤하이 150차 회로 돌아오겠습니다. 유바!